니라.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받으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 모습들을 또 배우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9절 말씀은 사회 질서의 유지를 위한 기본 규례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법정에서 재판이 진행될 때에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제약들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10절에서 19절 말씀은 주요 절기에 관련된 규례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는 매 7년마다 돌아오는 안식년, 또 7일마다 돌아오는 안식일, 그리고 매년마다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거룩한 백성들은 세상의 기준이나 세상의 범주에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거룩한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내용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입니다. 자신들 나름대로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인 것입니다. 이 정도면 되었지, 이 정도 잘못쯤은 다들 할 수 있는 일이지 라며 지내는 삶의 모습들입니다. 아, 그렇고 그런 일이구나, 그러한 마음으로 생각하며 살아가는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룩한 백성들은 세상의 사람들, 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이 사는 것처럼 생각하며 살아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 1절 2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그 자신의 백성들에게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거짓된 뉴스, 잘못된 소문, 잘못된 소식들로 인해서 누군가는 돌이킬 수 없는 구렁텅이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일을 당할 수 있기에 그 입을 조심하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거룩한 백성들은 재물이나 권력이나 또 지위가 얼마나 많고 적은가에 따라 판단과 결정의 표준이 달라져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3절에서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약자의 편이라 생각하고 가난한 사람이라 하면 무조건 도와주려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가난하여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죄의 경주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그 표준에 따라 판단하고 결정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4절에서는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비록 자신을 지금 무척 괴롭히고 못살게 구박하는, 참으로 바라보기라도 쳐다보기도 힘든 그 원수라 할지라도 그 소와 나귀가 같은 소유물들이 손실을 당하도록 방치하지 말라고 긍휼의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이어서 5절에서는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려짐을 보거든 그것을 벌어주지 말고 그것을 도와 짐을 풀이라 말씀하시면서 곤경에 처한 원수의 가축을 보게 되었다면 그 가축이 당하는 곤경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긍휼과 자비의 마음을 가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거룩한 백성들은 판단의 눈을 어둡고 흐리게 만드는 뇌물을 받지 말고 오직 정의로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도록 의롭게 살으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이란 아주 작은 사소한 것이라도 뇌물을 받으면 판단의 기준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판기 커피 작은 그 하나만 받아도 생각이 달라지는 것이 바로 사람의 심리입니다. 하물며 뇌물을 받았다면 그 판단이 송두리째 바꿀 가능성이 너무나 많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지금 재판관은 절대 뇌물을 받지 말라 엄중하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또 이방인 나그네들을 학대하지 말고 선대해 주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약 400여 년 동안 애굽에서 이방인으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란 존재는 태생부터 죽을 때까지 이 세상에서 나그네로 사는 존재입니다. 그 인생 그 자체가 나그네의 삶을 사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나그네를 업신여기거나 학대하지 말고 그들을 선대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거룩한 삶을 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나그네들이 편안하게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협력해주는 그러한 은혜와 긍휼을 베푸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무지한 자와 의로운 자에게 죄를 뒤집어 씌워 죄인으로 만들어 죽이면서 피를 흘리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를 죄 없다라고 또 의인이라고 절대 인정해 주지 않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고 의로운 삶을 살아야 하며 또 온전한 삶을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거룩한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세상 사람들과는 뭔가 달라도 다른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생각, 똑같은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면 절대로 거룩한 삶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세상 사람들의 의식 수준을 초월해서 그것을 뛰어넘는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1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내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를 배려하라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고아나 과부 나그네를 돌볼 책임이 바로 하나님 백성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라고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공평과 정의가 실현되는 나라입니다. 그 어느 누구도 부당한 대우를 받지 않고 또 억울하게 고통당하는 사람이 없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나만 잘 먹고 나만 잘 사는 나라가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함께 더불어 행복하게 사는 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인 우리는 그러한 나라를 함께 만들어가고 함께 가꾸어 나갈 책임과 의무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안식년은커녕 안식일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6일간 일하고 7일에는 쉬라 하나님은 명령하셨지만 이것을 제대로 지키지 못한 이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안식일을 지키고 싶어도 주인의 눈치를 보면서 제대로 쉬지 못하는 사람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자신만 쉬는 것은 참된 안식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주인이 쉬어야 그 종들과 동물들도 쉴 수 있다는 말씀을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주인만 쉬는 안식, 그것은 참된 안식이 아니라 모든 이가 함께 안식할 때에 비로소 참된 안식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14절에서 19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세 가지 절기를 지킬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이 절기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어떠한 존재신지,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끊임없이 알려주고 끊임없이 생각할 수 있게 하는 시간이 됩니다. 무교절, 다른 말로 유월절은 이집 애굽에 노예된 상태에서 새로운 삶, 곧 하나님의 백성의 삶으로 바꿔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또 맥추절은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우리의 주인이 온전히 하나님뿐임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또 수장절은 모든 곡식을 재배한 후에 한 해의 삶을 하나님께 받은 것임을 감사하는 날입니다. 이 모든 절기는 우리의 삶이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게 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염소 새끼를 염소젖에 삼는 것은 가나안의 풍요 또 제사였습니다. 이 방식은 자식의 생명을 살리는 젖을 생명을 죽이는 일에 사용하는 아주 잔인한 방식이었습니다. 이러한 세상의 방식으로 풍요로움을 요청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만 우리의 생명과 그러한 생명이 달려있음을 기억하라는 의미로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들을 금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세상 속에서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께 달려있다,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그것을 믿기는 참 어렵습니다. 우리의 삶이 끊임없이 세상의 가치관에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당장 우리 눈앞에 있는 권력과 돈과 명예, 인기와 같은 것들은 굉장한 힘을 발휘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고 우리가 따르는 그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현실주의가 옳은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말씀은 우리에게 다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주인이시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살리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단순히 듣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단순히 듣고 믿는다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으로 받아들임으로 가난한 자, 약한 자를 돌보고 또 손해를 보고 전의를 세우며 기꺼이 헌신과 사랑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짐이요 어려움이요 힘듦이 아니라 참 그것이 참된 자유요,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자녀된 삶의 모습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 길을 먼저 보여주셨고 그 길을 우리보다 먼저 앞서 걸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함께 가자 말씀하고 계십니다. 비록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그것이 좁고 어렵고 험한 길일지라도 그 길을 함께 가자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참으로 좁은 길 같고 힘든 일 같고 우리가 할 수 없는 것 같을지라도 주님의 손을 잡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다 보면 그 길은 결국 넓은 길이, 편한 길이, 복된 길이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이 바라볼 때에 참으로 넓은 길이요 참으로 편안한 길이라 할지라도 결국 그 길은 죽음의 길이요 좁은 길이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먼저 걸어가신 그 길을 바라보며 주님의 손을 잡고 주님과 함께 그 생명의 길, 은혜의 길을 걸어가는 순천은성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한날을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욕심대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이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사람의 중심으로 내 이익을 위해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손해 보는 것 같지만 결코 우리의 손을 놓지 않으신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는 자가 결국은 승리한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믿게 하시고 그 믿음대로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된 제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참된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의 모습으로 살아감으로 그런 모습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 또 감당해 갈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미련한 것이요 또 잘못된 것이라 손가락질 할지라도 그렇게 살아가야 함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또 그러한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절대 두지 않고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축복과 은혜를 그 모습을 통해 내려주심을 우리가 믿고 그 믿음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좁은 길을 우리가 묵묵히 걸어가는 참된 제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